사진 박찬하 기자 한어 폭스바겐 코리아가 세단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폭스바겐 코리아가 자사 세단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인 아테온을 출시하고 본격 판매에 들어갔다. 폭스바겐 코리아는 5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아트라이프 스타일하우스 디 아테온에서 아테온을 공개했다. 아테온은 지난 2016년 단종된 대형 세단 페이톤의 뒤를 이어 새로운 플래그십 역할을 담당하는 프리미엄 중형 세단이다. 차명인 아테온은 아트, 아트와 영겁의 시간을 뜻하는 이온, 이안의 합성어로 브랜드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세단으로 평가받는다. 사진 박찬하 기자 한어 아테온은 넉넉한 실내 공간, 안락한 승차감, 탄탄한 주행 성능, 탁월한 경제성 등 세단이 갖춰야 할 미덕을 모두 갖췄다. 먼저 외관은 기존의 세단과 차별화된 프로포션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 세단이 갖춰야 할 미덕을 모두 갖췄다. 수평 라인 라디에이터 그릴은 차체를 감싸는 캐릭터 라인과 조화를 이뤄 당당한 존재감을 뽐내고 프레임이 없는 사이드 윈도우, wraparound 보닛 등에는 디테일한 디자인 요소들을 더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 높였다. 사진 박찬하 기자 한어 스포츠카와 같은 외관과 달리 실내는 넉넉한 공간과 SUV에 버금가는 활용성을 추구했다. 폭스바겐의 새로운 MQB 플랫폼을 적용, 동급 최고 수준인 2840mm의 휠 베이스를 확보해 탑승 공간이 더 여유로워졌다. 뒷좌석 legroom 역시 1016mm로 동급 최고 수준이며 성인 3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다. 뒷좌석 헤드룸은 940mm로 동급 대비 더 넓은 공간을 확보했고 트렁크 공간은 563이고 뒷좌석을 접으면 1557로 확장된다.
실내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air vent는 외관 캐릭터 라인과 통일감을 형성한다. Air vent 아래에는 고급스러운 패널과 은은한 ambient light가 자리 잡았다. 사진 박찬하 기자. 한어 콕핏에 위치한 12.3인치 Active Info Display는 운전 편의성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추구했다. 최신 및 마절러 인포테인먼트 매트릭스 시스템이 탑재됐으며 중앙에 위치한 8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등해 최신 디지털 기술들을 쉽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마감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앞좌석 시트는 통풍 및 heating 기능과 요추 지지대를 포함한 전동 시트가 적용됐다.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앞좌석 시트 아테온은 전륜 구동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 2. 0 TDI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2개 trim으로 나온다. 2개 trim에는 공통적으로 2.0 TDI 엔진과 7단 DSG가 적용됐다. 1968cc TDI 엔진은 최고출력 190마력과 최대 토크 40.8kg M의 힘을 발산한다. 특히 최대 토크는 1900-3300rpm의 넓은 실용 영역에서 발휘돼 어떠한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파워풀한 구동력을 제공한다. 사진 박찬하 기자. 한어 제로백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은 7. 7초, 최고속도는 239kmh다. 공인 연비는 15 복합, 13.6 도심, 17. 2 고속이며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125 GKm다. 판매 가격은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이 5,216만 8천원, 2.
0 TDI 엘레강스 프레스티지가 5,711만 1천원이다. 슈테판 크라 폭스바겐 코리아 사장 사진 박찬하 기자 한화 아테온을 출시하며 경쟁 차종으로 벤츠 E클래스와 아우디 A6를 겨냥한 슈테판 크라 폭스바겐 코리아 사장은 아테온은 프리미엄 중형 세그먼트의 확실한 대안이자 티구안, 파사트와 함께 베스트셀러가 될 것이라며 경쟁 차종인 벤츠 E클래스, 한편 폭스바겐 코리아는 모든 아테온 고객을 대상으로 powertrain 등 모든 보증 항목에 대해 5년 또는 15km 선두레 기준 무상 보증을 제공하는 bumper to bumper 5년 무상 보증, 사고로 인한 판금, 도색 비용 150만원 지원, 전면 유리, 사이드 미러, 타이어 등에 대해서는 최대 200만원의 수리비를 보상하는 body parts protection 등 Triple Trust 프로그램도.